대국민 캠핑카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를 시켜드렸고 다 이제 판매가 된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조금 결렬이 돼가지고 오늘 BM모터스 대표님 만나가지고 이 모델 ACIER900 모델을 다시 한번 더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BM모터스 대표님과 함께 이 모델 꼼꼼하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예.
네, 네, 지난번에 이게 판매가 됐는데 네, 갑자기 다시 매물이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네네. 아, 그분이 할부 승계가 할부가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시 판매가 되었다가 다시 계약금 다시 돌려드리고 어쩔 수 없이 그래 돼서, 네.
네, 네, 네. 마지막에 네, 약간 시끄럽게 시끄럽죠?
네. 그래서 해서 다시 재촬영하면서 차주분이 금액을 조금 더 다운시켰어요.
네, 네네. 네, 원래 최초는 1억 초반 1억 500이었거든요.
그렇죠. 네네.
금액부터 먼저 조금 말씀해 주시면.
9,500입니다.
9,500.
9,500 에누리 없이.
네, 에누리 없이 9,500.
네, 에누리 없이.
지금 참고로 790R이 아니고 900입니다.
900입니다. 900.
네, 900.
790을 쓰시는 분들이 900을 많이 서로 하세요.
네,
그래서 이거는 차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또 찾는 분들만 찾으시니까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외관부터 네, 잠깐 볼까요?
네, 외관부터. 예. 물때 전체적으로 확인하시면 되고요.
네, 네, 네,
일단 외관 스크래치는 없어요. 이쪽에 앞부분은 지금 안 보이고요.
네, 네,
지난번에도 뭐 똑같이 촬영을 했었지만은 그때는 조금 좀 지저분한 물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새 차까지 싹 다 해놨고요.
네. 원래 새 차에서 넘기려고 하다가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리고 요 데칼은 시간 지나면 어쩔 수 없어요. 얘만 교체를 하면은 그냥 새 차처럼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까만, 네네네,
이거는 취향대로도 데칼을 원하시는 대로 되고요.
네,
외관상 타이어도, 예, <laughs> 타이어도 상태는 좋습니다. 아직 안에 많이 저쪽 앞 타이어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네,
그리고 이쪽에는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고요.
네. 끝단 쪽에는 원래 뭐 워낙 대형차니까 조금씩은
또 예, 끝단 쪽, 그렇죠. 그 다음에 자전거캐리어
네, 달려 있고요.
이쪽에도 데칼만 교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쪽에도 살짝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네, 조금씩, 네,
모든 차들이 거의 다 있는 것 같아요. 측면에는 상태가 아주 좋고요.
네. 거의 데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딱히 뭐 흠잡을 만한 곳은 없어요.
이쪽도 네, 데칼 이쪽에도 스크래치는 안 보이고요.
네, 네,
아, 여기 얘는 이제 문을 가끔 열어놓고 부딪히다 보니까, 예,
네. 확 여는 김에, 네. 창문은 이상이 없더라고요.
그렇죠. 창문은 이상 없습니다.
그때 보니까, 네. 이렇게 쭉 보시고 타이어, 네, 확 나와 있네요.
그리고 밑에 쪽에도, 예, 타이어는 약간 편마모가 있긴 합니다.
네.
안쪽은 좀 많이 살아있는데 바깥쪽은 조금 덜 닳았어요. 특히 200호가 이게 전체적으로 다 그렇더라고요. 새 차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리고 앞에는 상처 부위는 없고요. 차 사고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네. 네. 외관에서 봤을 때 옵션이 지금 몇 가지 보이긴 했어요.
네, SOG, 그 다음에 외부 테이블,
SOG, 외부 테이블, 네. 그리고 자전거캐리어.
네, 자전거캐리어.
이거 서비스 도어 쪽에는 뭐 딴 게 없을까요?
서비스도 쪽에는 그냥 선반 들어가 있고요.
네, 선반 들어가 있고
물통은 300리터 그대로고요.
그대로. 네네.
원래 제일모빌에서 나오는 물통은 900은 좀 한계가 있어요. 작업 난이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네.
그리고 외부 샤워기 달려 있고요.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건 컴프가 없는 거죠.
네, 컴프가 안 달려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외부는 그때랑 뭐 비슷하지만 한번 돌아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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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laughs> 올리겠습니다.
태양광 또 보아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매립형, 요거는 신형 내비게이션으로 매립을 시켰고요.
네. 매립형. 네.
그 다음에 4채널 블랙박스, 그 다음에 얘는 네, 후진 전용 카메라로 또 추가를 했고요.
네. 들어가 있고, 후진 전용 카메라. 네. 그리고 얘는 에어서스가 있는 모델이고, 네.
예, 900은 에어서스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키로수는 23,942km. 경고등이, 요거는 브레이크, 요거는 파킹 관련된 건데요.
네.
요거는 200호가 가끔 이렇게 떠요.
네. 네.
요거는 점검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서 점검 받으면 되고요. 요게 되게 마음에 듭니다. 저는 제가 장착을 했지만은.
네. 네, 네. 이렇게 됐고, 이런 것도 전부 다 출고 받을 때, 네, 있던 설명서들, 네, 그대로 다 있습니다.
네, 요 책자는 네, 출고받은 책, 네,
네. 차량 뭐 상태는 시동 한번 또 한번 걸어봐 주시면은, 네, 체크등이 사라질 수도 있어서,
네, 오케이. 차 엔진 소리는 되게 좋습니다.
네. 4채널 블랙박스도 지금 깜빡이 한번 넣어주시면은,
네, 자, 사이드 브레이크.
네.
사이드 브레이크는 점검만 받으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좌측 깜빡이,
약간 느리더라고요. 네, 살짝, 네.
예, 우측 깜빡이, 네, 오케이.
네. 후진하면, 요 후진했을 때 후진하면, 네, 조금 느리지만 나옵니다.
아, 예, 오케이.
네, 나오고, 얘도 밑에 잘 나오고,
얘도 마찬가지로 브레이크를 떼면은, 아, 안 되네.
노이즈.
얘는 노이즈가
네, 조금 존재한다는 거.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운전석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번보다는 확실히 청소가 조금 많이 돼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시트 사용감이라든지 이런 걸 좀 쭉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네, 중문이,
네. 요거는 순정 그대로, 제일모빌에서 이렇게 나오는 순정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네, 중문하고는 뒤로 가서 볼까요?
네, 중문은 안에 실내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럼 실내로 한번 네, 가보시죠.
자,
네, 번호키.
번호키 달려 있고요.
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텝도 이상 없었습니다.
네, 스텝을 다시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네, 멜롱 하는 거죠.
이렇게. <laughs> 자, 돌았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고,
딱 색깔 보이는 게 깔끔한 색상.
네, 갈색.
애기들이 음료수 먹다 떨어뜨려도 금방 닦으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뭐 조추 시트 푹푹 편하게 쓸 수 있는 거.
네. 이분이 사셔가지고 시트 새로 다 하셨고, 요트 바닥 새로 다 했고, 중문.
네, 네,
중문.
화이트 and 갈색이죠.
그렇죠.
네,
색상이 잘 맞죠.
네,
개인적으로 고급스럽더라고요, 색깔이.
네,
검정색을 좋아했었는데 이제 검정색은 조금 식상한 것 같아서.
네. 화이트는 확실히 이 갈색이 예쁜 것 같더라고요.
네. 요게 여름에는 더운 공기를 차단을 시켜서 에어컨 틀었을 때 훨씬 더 보온력이 좋아요.
팝업, 네, 팝업.
벙커,
낙하 방지네.
낙하 방지 다 되어 있고요.
네, 네, 조명도 한번 켜주시면은, 네,
이렇게. 자, 지금 12패널
네, 켜고 조명 넣고, 네,
이렇게 조명 다 들어오고요.
네, 조명, 네,
벙커 내려서 전체적으로 조명을 보겠습니다.
네, 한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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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네, 됐습니다.
이렇게 다 들어왔습니다.
이 간접등이 굉장히 많네요.
네, 900은 좀 간접적이 좀 있죠.
이 차는 이런 데도, 네,
이런 것들은 뭐 테이프로 살짝 좀 본드 칠을 살짝 해주면 될 것 같고요.
네,
딱 들어왔을 때 넓다.
네, 두 집 살림.
두 집 살림이 가능할 정도로 넓고,
<laughs> 네,
대형 싱크볼.
네, 네, 수도 이것도 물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진짜 요리할 만 납니다.
여기도 언더랜지가 들어가 있죠.
네, 여기도 언더랜지가 정말
네,
피스월드 스마트 언더레인지입니다.
네, 언더랜지.
여기서 보이지 않지만은 요리가 됩니다.
여기도 상판이 교체한 거죠?
그렇죠. 인조 대리석입니다.
네.
인조 대리석 까는 거고요.
네.
자, 여기도 에어컨, 저기 인버터가 얘는 2kg 2개, 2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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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2kg, 2kg입니다.
듀얼. 2kg, 2kg. 아마 2kg, 2kg, 2kg. 네. 네.
4kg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12도, 그 물도 한번 살짝
그리고 잠시만요. 물량이, 물은 없네요.
없어요. 그래도 살짝 한번, 네, 펌프라도, 네, 나옵니다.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물은 10% 있네요.
네. 요게 물 나오는, 요게 되게 좋게 부드럽게 나오더라고요.
그죠?
네. 이렇게 잘 나옵니다. 네.
오케이. 자, 펌프 끄고
12. 네. 조명은 들어와 있고,
스위치, 조명 스위치 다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펌프, 그 다음에 어닝 등.
네. 네. 등 들어오나요?
오케이, 들어옵니다. 어닝 등 들어오고요.
네. 네.
그다음에 요거는 뭐 컨트롤 조명이고, 그 다음에 수위 게이지, 배터리 양, 네, 온도 게이지까지 다 됩니다.
뭐, 네, 온도 게이지. 네.
MT50까지 달려 있습니다.
네. 이 버튼 한번 오디오, 네, TV,
오디오, TV 오디오 들어오고요.
네, 전원 들어오고, 오디오 들어오고, 저기도 들어옵니다.
오디오 들어오고, 여기도 들어오고.
네.
아, TV가 두 개네요. 원래 여기만 달려 있는데 이제 주행 중에 보기가 좀 불편한 부분이 있으니까 이쪽에 TV를 하나 더 달았습니다.
네, 두 개입니다. 네. 네, TV도 이렇게 잘 네.
그리고 테이블 확장이 되면서 12V 220 콘센트까지 다 달려 있고요.
네.
이렇게 확장.
여기도 테이블, 이 원래 기존 테이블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원래 테이블이 아니고 요거는 저희가 작업하면서, 예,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네. 네. 교체하신 거죠. 네, 이렇게 돼 있고, 시트하고 요거는 거의 뭐 새거 같은 느낌이, 네, 들어가 있고요.
네. 새 겁니다. 새 거. 요거는 새 겁니다. 정말 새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요 뒤쪽으로 이제 조금씩 가볼까요?
네.
네.
네, 오케이.
주방.
애기 핀.
네.
<laughs> 주방도 주방 조명 들어오고요.
주방도 싱크대도 거의 뭐 깨끗하고요. 네, 조명 들어오고.
전자레인지도 켜보겠습니다.
요거죠. 예.
전자레인지는 이쪽에서 켜고,
하나, 둘, 셋, B.
오케이.
네, 들어오고요. 사용감.
전원도 얘는 사용을 많이 안 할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 버튼 다 정상적으로 잘 되고요.
네.
오케이. 블라인드, 모기장 정상적이고요.
네. 밑에 수납함. 네.
수납을, 아, 여기는 퓨즈하고 여분으로 손님 다 놓고 가셨습니다.
네, 네.
오, 필수품입니다.
네. 탐나네요.
예.
<laughs>
<laughs> 여기는 언더레인지 리모컨,
네.
오케이. 양념 선반.
양념장. 네. 인버터 쪽에 하나 버튼이 달려.
예, 인버터 끄고,
여기, 네. 냉장고, 네, 이쪽에 볼까요?
냉장고.
네.
자, 이분은, 어우, 깨끗합니다.
네.
냄새가 없습니다. 야, 냉장고가 저는 900에 정말 마음에 들어요.
네. 요즘에 큰 차들 요거 대부분 요거 제품 많이 달아요. 요즘에는.
네.
네.
냄새 없습니다.
네.
<laughs> 기본 살짝, <laughs> 기본만.
다행이네요. <laughs> 좀 있으면 식사하셔야 되는데. 네.
<laughs> 자, 여기서 보면 또 중문.
이렇게 되고. 여기 요거 DC 에어컨.
아, DC 에어컨.
네. 요거 차단기에서 전원만 들어온지 확인만.
네, DC 에어컨. 오케이.
네. 전원 들어오고요.
DC 에어컨 들어오고요.
네.
DC 에어컨은 솔직히 좀 많이 시원한 편은 아니세요. 좀 소음이,
그래서 얘보다는 쟤를 많이 쓰시겠죠.
창기운이. 아, 에라 3번. 아, 요거는 에어컨은, DC 에어컨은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케이.
점검을. 이게 또 되다가 안 되다가 뭐 이러니까 촬영할 땐 되다가 또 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요거는 점검을 해야 되고요. 그렇죠. 그래도 일단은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네네.
이거는 에라 뜬 거는 점검을 해야 되고요.
네, 중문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네.
중문. 이렇게. 중문은 주행 중에는 도어 락을 하나 걸어 주시면 좋고요.
네.
여기도 자석으로 붙여놨네. 이렇게.
딱 붙게끔. 네. 또 옷장.
옷장.
여기도 옷장이.
옷장. 900이 제일 좋은 게 중문을 닫고, 아, 템버도어도 손님 하셨습니다.
네. 네네, 템버도.
씻고 나왔을 때 옷 갈아입기가 되게 좋아요.
네, 완전 뭐 넘이 있어도 사실.
네. 가족이라도 알몸으로 나오긴 좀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너무.
경상도식이었죠. 넘. <laughs> 네.
<laughs> 자, 여기 요건 헤드가 좀 크네요. 여기 걸리진 않네요.
네. 거의 해바라기 샤워기가 없으니까.
너무, 너무 크다.
네.
예.
여기도 조명이 위에 요거 한 개인 거죠.
아, 조명은, 예. 여기도 온도, 센서를 달았네요. 센서 등이 달려 있습니다.
충전해야 되겠네요.
네.
네.
요거는 보통 USB로 꽂아서 충전을 할 수 있고요.
네. 조명이.
조명은 한 개 나갔네요. 요거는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그 1,000만 원 정도 지금 다운이 됐으니까 요런 거는 직접 이제 갈아 주셔야 되는 거겠죠.
창문은, 네네. 그렇죠.
네.
SOG도 상시 스위치를 따로 달아놨습니다.
네.
이거는.
네.
오케이.
변기.
오케이.
그까지 맞을 필요 없는데.
<laughs> 냄새는 안 나고요.
네. 화장실에 조명 하나. 네.
관리 잘 하셨습니다.
네. 이쪽으로.
그리고 원래 보면은 주무실 때 작은 조명 때문에 못 주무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네.
맥스히터 컨트롤러를 여기다가 다 숨겨놨습니다.
요런 불빛 때문에 주무실 때 좀 신경 쓰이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네.
그리고 자녀분들이 어리면은 왔다 갔다 하다가 부딪혀버리면, 꺼져버리면, 특히 히터를 틀어놓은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터치 돼버린 거예요.
네.
그러면 꺼진 줄 모르고 새벽엔 추워서 낭패를 보는 경우 있죠. 그래서 아예 보호할 겸 이렇게 저희가 작업을 해 드렸고요.
네. 지난번엔 발견 못했던 거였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리모컨들 다 들어가 있고, 조명, 네, 화장대 여기 있으면 연예인이 되는 느낌.
여기 각장 리모컨, 조명, 연예인 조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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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리고 온돌.
네. 이게 사람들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여름에 시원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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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에 춥고.
겨울에 따뜻하고. 겨울에 <laughs> 정말 따뜻합니다.
<laughs> 농담이에요. 네.
이게는 제가 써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네. 온돌이죠. 네.
그리고 블라인드, 모기장,
네. 장.
요거는 텐션이 좀 셉니다.
네.
애들이 좀 어린다면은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네.
탁 치기 때문에. 그리고
네. 조명 이렇게 되어 있고.
에어컨도 되어 있고, 조명
네. 개별등 다 잘 들어오고요.
다 잘 들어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쪽에도 TV가 들어가 있고요.
네. 네. TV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TV까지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봤는데 진짜 두 집 살림 해도 될 정도의 900 사이즈.
네, 그렇죠. 제가 915를 써봤기 때문에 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900을 가시는 게 맞습니다.
네.
후회 안 하십니다.
그리고 금액이 915, 900이라서 9000대.
그쵸? 예.
99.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999.
네. 이 단위가 틀려지니까 확실히 금액대가 좀, 네.
그렇죠. 아, 그리고 맥스팬.
네.
맥스팬은 요거는 청소를 해야 되고요. 요런 거는 다 모든 차들 다 그렇습니다.
네. 네.
상태는 아주 우수합니다.
네. 우수하고, 네.
아주 우수합니다.
거기서 이제 옵션들 정리 한번.
예. 옵션은 배터리가 1800, 900 배터리 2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태양광 1200, 그리고 인버터 듀얼 2kW 2개 들어가 있고, 언더랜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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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판 바꾸고, 여기 까만 색깔, 네, 대리.
그리고 네, 대리석하고, 그 다음에 매트리스, 소파, 그리고 내비게이션에 중문까지, 온돌, 여기 다 옵션입니다.
그리고, 네. 중문, 온돌, 네. 네. 바닥에 요것도 템포도, SOG, 바깥에 테이블, 네.
예. 아, 그리고 템버도, 이것도 네, SOG, 네, 네, 바깥 테이블, 자전거캐리어.
자전거캐리어, 네.
옵션이 더 빡빡합니다.
네. 계속 말하게 되네요.
부산에서 나갔던 분들이 그렇습니다. 다 뭐 옵션을 많이 좋아하시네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부산 BM모터스에서 중고를 구입하기 다 되시면 주인분하고 바로 연결을 해드리고, 네, 그 중간에서 이제 뭐 다른 그런 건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다른 수수료는 저희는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바로 하시고, 다만 이제 AS를 여기 돌아주시면 감사하다.
네,
네, 그런 의미로.
그렇죠. 뭐 업그레이드 한다든지.
네네.
근데 사실은 이 차는 업그레이드 할 <laughs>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는 좋진 않죠.
좋은 주인분 만나서 네, 계속 이렇게 사용.
예. 잘 쓰시면은 제가 좋은 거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대국민 캠핑카 매물 900, 이 매물 다시 그때 갑자기 나가가지고 기다렸던 분 계실 거예요.
네.
또 환호성을 치실 만한 게 1,000만 원이 다운이 됐어요.
네. 그렇죠. 금액이 다운됐습니다.
네, 다운됐으니까 이 매물 관심 있으셨던 분들, 네, 비엠모터스로 연락을 주시면은, 네, 확인해서 이제 여기 비엠모터스 대표님께서 알아서 이제 해드릴 겁니다.
네네네.
네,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중고 매물 있을 때 또 비엠모터스 부산으로 달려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